삼십오 세 여성이 획기적인 노후 자금을 의뢰했는데 수학 천재 플래너가 미친 플랜을 만들어버림. 삼십오 세 여성이 매월 이십칠만 칠천육백 원씩 딱 십오 년만 납입을 하면 육십오 세부터 평생토록 죽을 때까지 매월 삼십오만 칠천팔백사 원을 수령한다는 거야. 헐. 이건 뭐 죽을 때까지 받는다고 하더라도 오래 살아야만 이득이 되는 플랜 아니냐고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반전이 펼쳐지지. 따닥. 해봐. 납입을 완료한 오십 세 시점에 납입 완료 보너스로 오백만 원을 지급받고 육십오 세부터 받는 연금액에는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육십일 세에 중간 보너스로 구백만 원을 또 지급받고 긴 시간 동안 수고했다고 이 년 후인 육십삼 세에도 보너스로 천만 원을 또 지급받지. 이게 더 놀라운 건 전부 보증된 금액이고 안전한 국내 보험 상품이며 비과세 혜택에 예금자 보호까지 된다고. 십오 년 납의 플랜으로 평생 연금도 지급받고 목돈도 세 번이나 받으니 즐겁게 유지할 수 있겠어. 구십 세까지만 받아도 누적 이백육십삼 퍼센트를 받는 셈이고 백 세까지만 받아도 누적 삼백사십구 퍼센트를 받는 셈인데 보통의 설계사들이 권하는 십 년 차에 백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종신보험, 기다리다 지치는 연금보험, 그런 것과는 차원이 다르지. 평생연금에 세 번의 목돈이 주어지는 삼 단 연금. 이런 게 바로 불로소득이지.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한다고.